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콜로라도와 필라델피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펜의 난조가 대역전패로 이어진 콜로라도 로키스는 타이 브락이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섭니다. 십구일 샌프란시스코 원정에서 삼 이닝 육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브락은 홈에서 호투하고 원정에서 부진하다는 특징을 드러낸 바 있습니다. 일단 홈 경기에서 오 이닝을 잘 막아줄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에스테스와 밀러 상대로 아홉 점을 올린 콜로라도의 타선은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어느 정도 타격감을 끌어올렸다는 점이 다행이라면 다행입니다. 특히 이틀 연속 연장전에서 좋은 득점력을 보여주었다는 건 행여나 있을 때를 대비해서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입니다. 그러나 펠트너의 승리를 날려버리면서 사 점 이 이닝 십 실점으로 무너진 불펜은 뭐라고 할 말이 없을 정도입니다. 윌러의 호투를 앞세워 육 연승에 성공한 필라델피아 필리스는 크리스토퍼 산체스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합니다. 십구일 워싱턴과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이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산체스는 역시 홈에서 강한 투수라는 걸 새삼스레 증명해 보였습니다. 사월 십팔일 콜로라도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일 실점 승리를 거두었지만 원정에서 워낙 흔들리는 투수라는 점이 이번 경기 최대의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히니와 티노코를 공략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다섯 점을 올린 필라델피아의 타선은 필요할 때 타선이 터져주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쿠어스 필드에서도 충분히 기대를 걸 수 있을 듯합니다. 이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집단 마무리 체제가 좋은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최근 콜로라도는 후반 경기력이 매우 좋은 편입니다. 홈 경기라면 좌완 상대로 나름 승부가 될 듯합니다. 그러나 전날 히니를 완파해버린 필라델피아 타선에게 브락은 말 그대로 좋은 먹잇감이 될 수 있고 타격전으로 간다면 불펜에서 던질 투수가 없는 콜로라도는 이번 경기에서 빠르게 백기를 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필라델피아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엘에이 에인절스와 클리블랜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일러 앤더슨의 쾌투를 앞세워 연승에 성공한 엘에이 에인절스는 패트릭 산도발이 시즌 삼 승에 도전합니다. 십구일 텍사스 원정에서 육 이닝 삼 안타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산도발은 최근 홈에서 부진하고 원정에서 강한 투구가 오월 들어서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작년 클리블랜드 원정에서 칠 점 이 이닝 삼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이번 경기 역시 홈 경기라는 점이 여러모로 걸립니다. 목요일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헌터 브라운 상대로 터진 키어런 페리스의 두 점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에인절스의 타선은 삼 안타에 그친 타선의 공격력을 되살리는 게 급선무입니다. 최근에 에인절스는 홈런의 모든 걸 걸고 싸우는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일 이닝 퍼펙트 세이브를 해낸 루이스 가르시아는 임시 마무리로서의 역할은 잘하는 것 같습니다.
투타의 조화로 육 연승 가도를 달린 클리블랜드 가디언즈는 로건 앨런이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섭니다. 십구 일 미네소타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앨런은 최근 두 경기에서 십이 이닝 무실점의 호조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그러나 상대가 화이트삭스와 미네소타였음을 고려한다면 최근 좌완 공략도가 엄청난 에인절스 상대로 호투를 기대하긴 어려워 보입니다. 목요일 경기에서 퀸타나에게 오 회까지 막혀있다가 후반부에 힘을 내면서 안드레스 히메네즈의 동점 세 점 홈런 포함 여섯 점을 올린 클리블랜드의 타선은 타격의 흐름이 대단히 좋은 편입니다. 특히 경기 중후반의 집중력은 이 팀이 중부지구 일 위를 유지하는 근거일 듯합니다. 맥켄지 강판 이후 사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클라세 휴식일에 제 몫을 해냈다는 점이 뿌듯할 것입니다. 양팀 모두 좌완 상대 타격은 좋다고 할 수 있지만 나쁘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특성을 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산도발과 앨런의 투구 스타일을 고려한다면 두 투수 모두 호투 가능성은 보기보다 높은 편입니다. 그렇지만 후반에 불펜 대결로 간다면 아무래도 클리블랜드가 살짝 더 유리한 편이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클리블랜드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오클랜드와 휴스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적을 만들어내면서 연장전 역전극을 만든 오클랜드 어슬레틱스는 로스 스트리플링이 시즌 이 승에 도전합니다. 십구 일 캔자스시티 원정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스트리플링은 최근 세 경기 연속 오 이닝 이하 삼 실점 이상의 부진이 이어지는 중입니다. 십사 일 휴스턴 원정에서 오 이닝 삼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홈 경기에서도 기대는 힘들 것 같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육 회까지 라이언 펠트너에게 무득점으로 막혀있다가 콜로라도의 불펜 상대로 나머지 오 이닝 동안 열 점을 몰아친 오클랜드의 타선은 경기 후반의 집중력이 놀라울 정도입니다. 특히 네 점 차였던 십일 회 말의 다섯 점 역전극은 드라마라고 해도 좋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일 점 이 이닝 오 실점으로 무너진 메이슨 밀러는 너무 오래 쉬게 한 게 독이 된 것 같습니다. 타선의 부진이 연패로 이어진 휴스턴 애스트로스는 저스틴 벌랜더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섭니다. 십구 일 밀워키와 홈 경기에서 사 점 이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벌랜더는 홈런 한 발에 와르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이번 시즌 투구를 보면 징검다리 호투의 느낌이 꽤 강한 편인데 야간 경기에서 부진하다는 점, 그리고 피홈런 문제가 발목을 잡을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 목요일 경기에서 타일러 앤더슨에게 봉쇄당하면서 단 한 점에 그친 휴스턴의 타선은 좌타자들이 철저하게 봉쇄당한 게 그대로 패배로 연결되고 말았습니다. 육 타수 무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이번 시리즈에선 고쳐야 하는 부분입니다. 삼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이런 경기에서 브라이언 어브레이유를 등판시켜야 하나 싶긴 합니다. 오클랜드의 화력은 어떻게 보자면 삼 차 전용에 가깝습니다.
반면 휴스턴은 연패를 당하긴 했어도 최근 타격감 자체는 살아나고 있는 편입니다. 스트리플링이 휴스턴 타선을 막는 건 솔직히 무리에 가깝습니다. 벌랜더의 투구를 고려하자면 홈런포가 가동이 되겠지만 주중 시리즈에서 오클랜드는 그야말로 불펜 곳간이 털렸고 휴스턴은 불펜의 휴식이 충분합니다. 휴스턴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애리조나와 마이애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타의 조화로 연승에 성공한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는 잭 갤런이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섭니다. 십구일 디트로이트와 홈 경기에서 육 점 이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갤런은 육 회까지 잘 던지다가 칠 회에 무너지면서 패배를 당한 바 있습니다. 여전히 홈 경기 투구는 좋은 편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기대를 걸 여지는 충분합니다. 목요일 경기에서 다저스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여섯 점을 올린 애리조나의 타선은 강속구 투수 공략에 성공했다는 점이 팀의 사기를 올려줄 수 있는 부분입니다. 특히 득점권에서 타격이 살아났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삼 점 일 이닝을 삭제해버린 불펜은 계속 이런 모습이 나와줘야 합니다. 에이스의 쾌투를 앞세워 위닝 시리즈를 만들어낸 마이애미 말린스는 브렉스턴 게럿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십구일 메츠와 홈 경기에서 사 점 일 이닝 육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게럿은 러자르도 뒤에 나오는 후유증을 톡톡히 맛보는 중입니다. 작년 애리조나 원정에서 오 점 일 이닝 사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시리즈 첫 경기 등판이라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목요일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일 회 말 터진 재즈 치솜 주니어의 리드오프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마이애미의 타선은 떨어진 타격감으로 원정으로 간다는 게 좋지 않은 소식입니다. 스피드 야구도 되지 않는다는 건 시리즈 내내 문제가 될 수 있을 듯합니다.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태너 스캇은 아마도 트레이드 데드라인 때 비싸게 팔릴 것입니다. 원정에서 연승입니다. 애리조나의 사기는 분명히 좋은 상황입니다. 게다가 홈에서 에이스 갤런의 투구는 충분히 믿을 수 있는 레벨입니다. 관건은 게럿이 어떤 투구를 하느냐인데 금년의 게럿은 작년에 비해 아직 구속과 구위, 제구 모두 떨어져 있는 상태고 타구 허용 속도가 커리어 최악입니다. 애리조나가 부진한 좌완 투수 타입은 강속구 타입이지 제구형 타입이 아닙니다. 애리조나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샌디에이고와 뉴욕 양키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장 접전 끝에 연승을 거둔 샌디에고 파드레스는 다르비슈 유가 시즌 오 승에 도전합니다. 이십 일 애틀랜타 원정에서 칠 이닝 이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다르비슈는 부상 복귀 이후 네 경기에서 사 승 이십사 이닝 무실점의 호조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특히 홈에서 강점이 있는 투수라는 점이 강점인데 변수는 왈드론이 앞에 없다는 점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몬타스와 몰 상대로 여섯 점을 올린 샌디에고의 타선은 원정에서의 호조를 홈으로 이어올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하위 타선에서 김하성이 스피드 야구를 해주는 건 상위 타선에게 도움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왈드론의 승리를 날려버린 데로스 산토스의 투구는 불펜 소모를 늘렸다는 점에서 좋은 결과물은 아닙니다. 투타의 조화로 연승에 성공한 뉴욕 양키스는 카를로스 로돈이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십 일 화이트삭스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사 안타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로돈은 최근 세 경기 연속 육 이닝 이상 이 실점 이하의 호조가 이어지는 중입니다. 특히 야간 경기에서 사 승 일 패 이 점 칠육으로 강하다는 점은 이번 경기의 호투를 기대케 하는 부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시애틀의 투수진을 무너뜨리면서 홈런 두 발 포함 다섯 점을 올린 양키스의 타선은 장타로 모든 걸 해결하고 있는 중입니다. 펫코 파크에서도 장타가 터져주느냐가 시리즈를 좌우할 변수가 될 듯합니다. 이 점 일 이닝을 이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마무리 클레이 홈즈의 투구가 조금 흔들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주중 시리즈의 분위기만 본다면 양팀 모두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다르비슈와 로돈 모두 쾌투를 이어가는 투수들이라는 공통점도 있습니다. 문제는 샌디에고가 강속구 좌완 상대로는 장타를 때려내지 못하는 팀이고 다르비슈 앞에는 왈드론이 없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양키스는 주중 시리즈 내내 우완 강속구 투수만 주구장창 만나고 온 팀입니다. 뉴욕 양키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